블루베리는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슈퍼푸드 중 하나로 우리 몸에 다양한 건강 혜택을 제공합니다. 오늘은 블루베리의 주요 효능과 함께 블루베리를 더욱 건강하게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또한 블루베리 섭취 시 주의할 점과 함께 블루베리와 잘 어울리는 음식과 그렇지 않은 음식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블루베리의 대표적인 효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1. 항산화 효과. 블루베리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을 많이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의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를 늦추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항산화 작용 덕분에 블루베리는 우리 면역력을 강화하고 질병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매일 꾸준히 블루베리를 섭취하면 노화 방지와 함께 신체 전반의 면역 체계를 튼튼하게 유지할 수 있죠. 2. 심장 건강에 도움. 블루베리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중 나쁜 콜레스테롤 LDL의 흡수를 억제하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블루베리에 포함된 항산화 성분은 혈압을 조절해 고혈압을 예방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블루베리를 자주 섭취하는 습관은 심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3. 뇌 건강에 기여. 블루베리는 뇌의 노화를 늦추는 데 탁월한 과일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기억력과 인지 기능이 향상될 수 있다고 합니다. 블루베리 속 항산화 성분이 뇌세포를 보호하여 나이가 들어도 뇌의 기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죠. 특히 노화로 인한 치매 예방에도 효과적이므로 나이가 들수록 더 많이 챙겨 먹는 것이 좋습니다. 4. 소화 건강 개선. 블루베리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 건강을 개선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블루베리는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촉진해 소화 기능을 향상시키고 장을 더욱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과식 후 소화가 더디거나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는 블루베리가 좋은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눈 건강 보호. 블루베리는 눈 건강을 지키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은 노화로 인한 시력 저하를 예방하고 백내장이나 황반 변성과 같은 질환을 막는 데 도움을 줍니다. 눈 건강을 위해 다양한 영양소가 필요하지만 블루베리 하나로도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답니다. 6. 대장암 예방. 블루베리는 대장암 예방에도 기여하는 과일입니다. 블루베리의 식이섬유와 항산화 성분은 장 속 독소 생성을 억제하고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규칙적인 블루베리 섭취는 장내 유해물질을 배출하고 장벽을 튼튼하게 만들어 대장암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이렇게 블루베리는 몸에 이로운 점이 많지만 과다 섭취할 경우 몇 가지 부작용도 있을 수 있습니다. 1. 소화 문제. 블루베리를 과도하게 섭취하면 소화불량, 복통, 설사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소화기 질환이 있는 사람들은 블루베리 섭취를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에 좋은 음식이라도 과도하게 섭취하면 오히려 해로울 수 있습니다. 2. 혈당 감소. 블루베리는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 당뇨병 환자에게는 좋은 과일로 알려져 있지만 너무 많이 섭취하면 혈당 수치가 급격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혈당의 위험을 피하기 위해 적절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3. 출혈 증가. 블루베리는 비타민 K와 살리실산염을 함유하고 있어 혈액 응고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이거나 출혈 위험이 있는 사람들은 블루베리 섭취를 주의해야 합니다. 4. 알레르기 반응. 드물지만 일부 사람들은 블루베리의 알레르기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가려움증, 발진, 호흡 곤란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 이러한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의사의 상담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블루베리를 건강하게 섭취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블루베리는 다양한 음식과 함께 먹으면 그 효능이 배가 됩니다. 예를 들어 오트밀과 블루베리를 함께 먹으면 섬유질과 항산화 물질을 동시에 섭취할 수 있어 혈당 조절과 면역력 강화에 좋습니다. 또한 견과류와 블루베리를 함께 먹으면 심혈관 건강에 좋은 지방과 단백질을 보충할 수 있죠. 그린 샐러드에 블루베리를 추가하면 비타민과 미네랄을 더 많이 섭취할 수 있으며 요거트와 함께 먹으면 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 프로바이오틱스와 항산화 성분을 함께 섭취할 수 있습니다. 스무디로도 블루베리를 즐길 수 있는데 바나나, 시금치, 아몬드 밀크 등을 함께 넣어 갈아 마시면 간편하게 영양을 섭취할 수 있답니다. 치즈와의 조합도 훌륭해요. 특히 리코타 치즈나 크림치즈와 함께하면 맛과 영양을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블루베리와 함께 먹지 말아야 할 음식들도 있습니다. 설탕이 많은 간식이나 알코올은 블루베리의 건강 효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설탕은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키고 알코올은 간에 부담을 주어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게 합니다. 또한 소금이 많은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나트륨 섭취가 증가하여 혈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카페인 음료와 블루베리를 함께 먹으면 소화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다양한 음식과 조화를 이룰 때 최고의 건강식품이 될 수 있습니다. 올바른 방법으로 블루베리를 섭취하면 더욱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그 자체로도 맛있지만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면 더욱 다채로운 풍미를 즐길 수 있는 슈퍼푸드입니다. 오늘은 블루베리를 활용한 몇 가지 맛있는 요리 레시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간단한 팬케이크부터 상큼한 샐러드까지 이 요리들을 통해 블루베리의 다재다능함을 만끽해보세요. 다음으로 블루베리는 그 자체로도 맛있지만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면 더욱 다채로운 풍미를 즐길 수 있는 슈퍼푸드입니다. 오늘은 블루베리를 활용한 몇 가지 맛있는 요리 레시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간단한 팬케이크부터 상큼한 샐러드까지 이 요리들을 통해 블루베리의 다재다능함을 만끽해보세요. 블루베리는 건강에 다양한 이점을 제공하는 슈퍼푸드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를 꾸준히 섭취하면 항산화 효과부터 심혈관 건강까지 여러 가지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블루베리를 올바르게 섭취하고 보관하는 방법을 알아야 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블루베리를 어떻게 섭취하고 보관해야 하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블루베리의 적정 섭취량을 알아보겠습니다. 블루베리는 하루에 20에서 30알 정도 섭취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 양은 블루베리에 포함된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는 양으로 꾸준히 섭취하면 심혈관 건강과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블루베리를 최소 3개월 이상 꾸준히 섭취하면 그 효과가 더욱 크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블루베리를 껍질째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블루베리의 껍질에는 안토시아닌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 껍질까지 함께 먹어야 항산화 효과를 최대화할 수 있습니다. 껍질을 벗겨 먹는다면 그 중요한 성분을 놓칠 수 있기 때문에 껍질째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안토시아닌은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입니다. 블루베리는 섭취 전 세척이 필수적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블루베리를 구매한 후 바로 먹고 싶어 하지만 반드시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야 합니다. 또 세균이나 농약 잔여물을 제거하기 위해 식초물에 2분 3분 정도 담가 두 번 세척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베이킹 소다를 사용해도 세척 효과가 뛰어나며 이는 농약이나 불순물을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블루베리는 다양한 요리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스무디, 샐러드, 팬케이크 등 다양한 요리에 블루베리를 활용하면 일상에서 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다른 과일이나 견과류와도 잘 어울리며 함께 섭취할 경우 영양소의 흡수율이 더욱 높아집니다. 예를 들어 블루베리 스무디는 바나나, 요거트와 함께 갈아 만들면 맛과 영양이 동시에 충족되는 훌륭한 간식이 됩니다. 블루베리를 냉동 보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블루베리는 신선할 때 냉동 보관하면 영양소를 오랫동안 보존할 수 있습니다. 냉동 블루베리는 스무디나 요거트에 넣어 간편하게 활용할 수 있으며 특히 여름철에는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간식으로도 적합합니다. 다만 냉동 후에는 가급적 빨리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래 냉동된 블루베리는 그 특유의 신선함을 잃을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이제 블루베리를 잘못 섭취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세척하지 않고 섭취하는 것입니다. 세척하지 않은 블루베리는 농약이나 세균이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수입된 블루베리는 세척 없이 냉동된 경우도 많으니 구매 후 꼭 깨끗이 씻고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식중독과 같은 위험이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과도한 섭취입니다.
블루베리는 건강에 좋지만 지나치게 많이 섭취할 경우 소화불량, 설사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20에서 30알 정도가 적정량이며 과도하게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블루베리는 다른 과일과 함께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세 번째는 가공식품으로 섭취하는 것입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블루베리 잼, 블루베리 주스 등 가공식품에는 설탕과 인공 첨가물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가공식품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칼로리 섭취가 증가하고 블루베리의 원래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신선한 블루베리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냉동 블루베리의 경우 해동 방법도 중요합니다. 냉동 블루베리를 실온에 장시간 방치해 해동하면 세균이 번식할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를 안전하게 섭취하기 위해서는 냉장고에서 서서히 해동하거나 요리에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은 블루베리 섭취 시 주의해야 합니다. 가려움증이나 발진, 호흡 곤란 등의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 있으며 이 경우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전문가와 상담해야 합니다. 블루베리를 건강하게 섭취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보관 방법도 매우 중요합니다. 먼저 냉장 보관을 추천합니다. 블루베리는 씻지 않고 통풍이 잘 되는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씻은 후 보관할 경우 남은 수분 때문에 곰팡이가 생길 수 있으므로 씻지 않은 상태에서 보관하고 섭취 직전에 씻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또한 냉동 보관 역시 좋은 방법입니다. 블루베리를 씻은 후 물기를 완전히 제거하고 지퍼백에 담아 냉동 보관하면 최대 6개월까지 신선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냉동된 블루베리는 스무디나 요리에 바로 사용할 수 있어 매우 유용합니다. 마지막으로 실온 보관은 권장되지 않습니다. 특히 햇빛이 닿는 곳에 두면 블루베리의 영양 성분이 빠르게 파괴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한 냉장 또는 냉동 보관을 추천합니다. 이상으로 블루베리의 올바른 섭취 방법과 보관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블루베리는 건강에 매우 유익한 과일이지만 올바른 방법으로 섭취하고 보관해야 그 효능을 최대한으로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